자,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이제 제공하는 이 컨텐츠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이 쉬운 단어로 유창하게 얘기할 수 있는 마법의 법칙 세 가지, 혹은 여러분 이제 쉬운 단어로 이제 막힘 없이 영어로 얘기할 수 있는 세 가지 법칙을 가지고 왔어. 여러분 이런 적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면 좋겠어. 이 세 가지에 하나라도 내가 해당된 적이 있고 아직도 이것 때문에 내가 약간 좀 허우적대고 있다면 오늘 내가 알려주는 이 세 가지 법칙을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박아놓고 이걸 계속 적용한다면 필시 여러분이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들어가 보면 첫 번째, 내가 외우지 않거나 연습하지 않은 문장이 한글 문장이 딱 머릿속에 떠오를 때마다 영어가 말이 안 나온다. 나는 쉬운 단어밖에 모르는데 한글로 자꾸 어려운 단어가 떠오를 때마다 영어로 말을 못하겠다. 세 번째, 문장을 길게 영어로 말을 못하겠어요. 어쨌든 이 세 가지에 다 해당이 된다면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법칙 세 가지를 잘 곱씹고 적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제가 오늘 예문 아홉 가지를 갖고 왔고 어떻게 이게 적용이 되고 여러분 어떤 식으로 사고를 해야 되는지 제가 꼼꼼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거는 초급자 및 이제 중급자들도 대상이 됩니다. 초급자들 무조건 보셔야 되고, 이제 중급자 분들 중에서도 약간 기초가 많이 흔들린다, 어, 문법을 아무리 많이 배워도 문법 배운 게 적용이 잘 안 된다라고 하시게 되면 좀 생각을 좀 단순화 내가 시켜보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오늘 이걸 보게 되면 조금 더 정리가 잘 되실 거다. 자, 그래서 내가 알려드릴 원칙 세 가지는 뭐냐? 거두절미하고 들어가면, 첫 번째, 여러분이 한글, 내가 모르는 한글 단어가 떠오를 때마다, 어, 내가 연습하지 않은 문장, 한글 문장이 머릿속에 떠오를 때마다 막힐 때 여러분들이 말을 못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격을 깨지 못하기 때문이야. 한마디로 어떤 그 틀, 연습한 틀을 깨지 못한다. 그럼 그 틀을 깨려면 원칙 첫 번째, 여러분이 지금 떠오른 그 문장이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가 뭔지 한번 파악해보는 연습을 꼭 해야 된다. 다시 정리하면 첫 번째, 여러분들이 떠올린 그 문장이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가 뭔지, 그 문장을 해석하려는 게 아니라 그 문장이 포함하고 있는 의미가 뭐냐, 의미를 전달하려고 해라. 자, 두 번째는 뭐냐면 떠올린 무-, 그 뽑아낸 그 문장의 의미, 뽑아낸 그 문장의 의미를 주어 동사로 연결을 시켜봐라. 그럼 대부분 문장 작문이 거의 다 해결이 된다, 자연스럽게. 세 번째는 여러분 and, 접속사 and 알죠? 어, 접속사 and 알지? 접속사 and만 잘 써도 문장이 자, 잘 풀려. 이 세 가지 단순하죠? 근데 이 세 가지가 적용을 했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 내가 지금 보여줄게. 첫 번째 예문이야. 지금 내가 보여드릴 아홉 개의 예문은 기초 과정을 가르칠 때 학생들이 예를 들면은 지금 매번 막힐 때마다 이 세 가지를 적용해서 풀리는 것들 내가 많이 경험을 했던 아홉 가지 예문을 추려서 가지고 온 거야. 한번 영작해보고 참여를 해봤으면 좋겠어. 첫 번째 문장. 나는 그게 탐이 나서 그걸 훔쳤다. 이 문장을 딱 맞닥뜨릴 때, 자, 여러분들 지금 한번 영작해보세요. 한번. 자, 영작을 했다는 가정하에 진행을 해볼게요. 혹시 탐이 나서라는 말 때문에 혹시 한 삼 초 이상 여러분이 말을 잘 못했다면 잘 보세요. 지금부터 어떻게 지금 이걸 하는지. 마찬가지 여러분처럼 제 학생들도 맨 처음에 이 말을 접했을 때 탐이 나서? 탐이 나다가 뭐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지금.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여기서 질문을 던졌지. 자, 탐이 나다가 뭐지? 탐이 나다가 전달하고자 하는 바가 뭐야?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가 뭐예요? 어떻다는 거예요, 이게? 물어보면 탐이 나다가 뭐죠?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가 뭐예요? 그러고 하게 되면 학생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탐이 나다, 탐이 나다. 진짜 원해 갖고 싶어서? 원해서? 그거네. 근데 대부분 사람들 탐이 나다 딱 떠오르는 순간 여러분 아까 전에 내가 공부하지 않은 단어, 내가 익숙하지 않은 문장, 외우지 않은 문장 구조, 단어가 떠오르게 되면 바로 한글말이 막혀서 영어 영작을 못 하겠어요. 탐이 나다. 누가 외우고 있겠어 이거를. 근데 탐이 나다라는 건 결국 뭐야? 탐이 나서 훔쳤다. 너무 갖고 싶어서. 전달하고자 의미를 보니까 보이지. 탐이 나다를 해석을 하려고 하면 여러분 사전을 찾게 되면 탐이 나다를 찾게 되면은 covet 이라는 단어가 나와. 어려운 단어야. 격식체야. 근데 진짜 원해서 하는 순간 want라는 단어가 떠올라. I really want it. 쉬워 너무. I really want it. 주어 동사 연결됐네? 그러면 난 그게 너무 갖고 싶어서 I really wanted that. So 전 그걸 훔쳤죠. I stole that. 끝! 얼마나 쉬운 문장이야. <laughs> 두 번째 문장 한번 적용해보지. 스캇은 모범생이었다. 자, 여러분 지금 한번 멈추고 이 영상 멈추고 한번 이 문장을 한번 영작해보세요. 영작해봐 한번. 영작했다는 가정하에 내 학생들도 모범생 하는 순간 모범생이라는 명사를 떠올려. 그 모범생이 뭐지? 이거를 생각을 해보는 연습을 안 한 사람은 바로 사전 손이 가고 싶어 해. 근데 그렇게 해서 영어 실력이 안 는다. 스캇은 모범생이었다. 그러면 모범생이라는 내 단어를 안 외웠어. 그래도 여러분 이 문장을 영작할 수 있어야 돼. 제가 또 질문을 던져볼게. 스캇은 모범생이었다라는 말이 전달하고자 하는 바가 뭐야? 스캇은 어떤 학생이었다는 거야? 스캇은 좋은 학생이었어요. 그런 의미 같은데? 그럼 좋은 학생이 뭐예요? 그러면 good student? 그거네. 그러니까 Scott is a good student. 끝! 누가 모범생을 자꾸 단어를 외우고 탐이 나다를 단어를 다 외우고 있냐고. 그 want, good. 여러분 다 아는 단어. 이 문장을 말하기까지 어떤 실마리가 뭐였어요? 그 문장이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를 생각해보면 금방 풀린다. 그 문장을 번역하려거나 해석하려고 하면 안 풀린다. 그럼 자꾸 사전을 찾게 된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세 번째 문장. 나는 클럽에 가는 게 문란하다고 생각한다. 그럼 여러분 또 머릿속에 또 걸리는 단어가 하나가 있어. 문란이 뭐지? 문란한, 문란하다라는 단어를 모르겠어. 어쨌든 가야 돼. 여러분 이 머리 순간적으로 외국인 친구랑 대화를 하다가 이 문장이 떠올랐어. 클럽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문장이 떠올랐단 말이야. 그럼 이 문장을 얘기를 해야 되잖아? 그 문란이란 단어를 모른다고 어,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삼십 초, 이십 초 이렇게 있을 수는 없잖아. 얘기를 해야 돼. 가야 돼. 그냥 대화 중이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떠올려봐. 그 문란, 클럽에 가는 것은 문란하다. 그러면 만약 여러분들의, 여러분들 클럽에 가는 것은 문란하다라는 의미가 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어떻게 이걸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의미가 잘 안 잡혀요. 하게 되면 여기서 더 빅 힌트를 드릴게. 만약에 여러분들의 아이가 있는데 아이가 엄마 클럽에 가는 게 문란하다라고 하는데 문란하다가 뭐야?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설명해 줄래요? 그러면 필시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문란하다는 설명하기 어렵잖아. 그럼 여러분 분명히 이렇게 생각할 거야. 문란하다는 어쨌든 좀 나쁜 거야. 하지 말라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 하지 말라는 거야. 나쁜 거야. 어떻게 얘기하겠어? 영어로. 가장 쉬운 단어.
Bad thing.
Bad thing이나 bad. 그러면 클럽에 가는 것은 나쁘다. Going to club is bad. 끝. 그럼 클럽에 가는 것은 나 나쁘다고 생각한다. I think going to club, going to the club, I think going to club or going to the club is bad. 끝. 뭐야? 전부야? 전부야. 그러면 원어민은 Why do you think it is bad? 이렇게 물어볼 거야. 그러니까 즉 문란하다라는 말을 bad가 정확하게 전달하냐 못하냐라고 보면 정확하게 전달하지 못하지. 하지만 대화가 연결이 된다는 거야. 여러분들이 영어의 모든 단어를 알고 있을 수는 없어. 문란하다는 단어를 정확하게 보면은 disorderly, disorderly or indecent. 즉 여러분들이 아까 전에 위에 탐이 나다라는 단어 covet 이라는 단어도 격식체였고, 예를 들면 문란하다, 문란한 이라는 단어도 disorderly, 즉 무질서한, 문란이라는 건 무질서한, 그리고 문란한 or indecent 하게 되면 음란하냐, 이런 단어 솔직히 고급 어휘야. 근데 우리는 고급 어휘를 쓰면 안 되냐? 쓸 수 있지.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여러분 초보자 단계에서 쉬운 단어로 이런 문장도 여- 영작할 수 있고 여러분 충분히 그럴 능력이 있고 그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린 거잖아. 근데 bad가 이걸 모든 걸 대변할 수 없지만 이 문장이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를 전달하는 데는 손색이 없다. 맞잖아. 그 첫 번째 단계가 이걸 해석을 하고 번역을 하려 그러면 그 단어 자체를 모르면 절대 말을 못해, 평생. 문란한을 모르는데 어떻게 얘기할 거야? 그지? 탐내다라는 말을 못하는데 어떻게 얘기할까? 근데 그렇다고 얘기를 못하냐? 아니지. 그 문장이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를 파악하면 얘기할 수 있는데, 아, 그래도 문장이 전달하는 바를 의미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런다면은 여러분 옆에 어린아이가 있는데 어린아이가 여러분에게 그 뜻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게 되면 그 어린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이 문장을 쉽게 우회적으로 돌려서 쉽게 어린아이가 이해할 수 있게끔 얘기하잖아. 그게 곧 그 말이 전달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의미다 이 말이야. 그렇게 되면 가장 쉬운 단어로도 한글로 다시 각색을 한다 이 말이야. 그럼 그거를 영어로 그대로 얘기하면은 그게 가장 쉬운 단어로 얘기할 수 있는 방법이다. 안 막힌다. 근데 이게 점점 빨라지면 어려운 말이 떠올랐을 때 그걸 우회적으로 빨리 바꿔. 즉 영어를 잘하는 사람은 여러분도 이미 영어 여러 컨텐츠를 보거나 드라마를 본 사람들은 알 거야. 원어민들이 말하는 걸 보면 보면 쉬운데 내가 말하려면 그게 안 나와. 그 이유가 걔네들은 격을 쉽게 깨기 때문이지. 즉 파격을 쉽게 한다. 그 틀을 쉽게 깬다. 근데 그거는 트레이닝이 필요해. 트레이닝을 하려면 이렇게 하면 돼. 자, 그러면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이제 네 번째 문장 예시. 난 사람 많은 곳이 질색이고 집에서 뒹구는 게 좋아. 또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막는 단어가 두 개가 떠올라. 질색과 뒹굴다가 뭐지가 떠오를 거야. 그러면 일 번을 적용해보자. 질색하다, 뒹굴다를 사전에 찾으면 답이 없어. 이거를 여러분이 스스로 생각해낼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해. 일 번, 이 말이 전달하고자 하는 바가 뭐냐 생각을 해보자. 난 사람 많은 곳이 질색이고 사람 많은 곳이 어떻다는 거야? 질색이라는 거는 전달하고자 하는 바가 뭐야? 라고 얘기를 하면 학생들은 사람들이 많은 곳이 싫다?
그거지. 그럼 I hate 알잖아. 여러분 이런 단어는 다 안다고. I hate crowded places. 끝. 그리고 나는 집에서 뒹구는 게 좋다. 뒹굴다. 그 뒹굴다가 전달하고자 하는 바가 뭐야? 집에서 어떻게 하고, 있, 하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누워있다도 될 수 있고, 집에 쉬고 있는 것도 될 수 있고, 집에 머물다도 될 수 있고. 지금 여러분 아는 단어 다 나오네. 뭐 lie, 누워있다, lie도 되고, 쉬다, rest도 될 수 있고, 머물다, stay도 될 수 있고, 다 되네. 그래 여기서 stay 한번 더 써볼게. 그 나는 집에서 머무는 게 더 좋다. I prefer staying at home. 끝! 영작을 해보면 뭐야? I hate crowded places, so I prefer staying at home. 끝이네. 이 말이 사람들이 많은 곳이 질색이고 집에서 뒹구는 게 좋다라는 말이 떠올랐을 때 질색과 뒹굴다가 여러분이 맡고 있다면 일 번을 적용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바가 뭔지를 떠올렸고 그 떠오른 말을 주어 동사로 연결시키니까 말이 되네. 자, 그러면 이제 삼 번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그래. 삼 번도 할 얘기가 많아. 삼 번 내가 적용하고자 하는 원칙 세 번째가 뭐라 그랬지? and. and만 잘 써도 문장력이 확 올라간다. and. 접속사 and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 우리나라 한 명도 없어. 근데 그거를 잘 쓰는 사람은 초보자분들은 많이 없다. 많이 없다. 중급자 중에서도 영미권 갔다 오거나 이런 사람들은 이게 본능적으로 이걸 써. 근데 초급자분들은 이걸 잘 쓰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 그래서 이걸 어떻게 여러분이 의식적으로 쓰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를 좀 보여줄게. 다섯 번째 문장으로 내 예시를 들어볼 거야. 난 방에서 먹고 자고 했다. 이건 되게 쉬운 문장이지. 쉬운 것부터 시작하는 거야. 방에서 먹고 자고 했다. 그럼 나는 I ate and slept in my room. I ate and slept in my room. 맞지? 쉬워. 자, 여섯 번째 문장 한번 보자. 가끔은 저는 음악을 들으면서 글을 써요. 가끔은 저는 음악을 들으면서 글을 써요. 그럼 음악을 들으면서 글을 쓴다. 그럼 사람들은 어? 이거 뭐지? 문법적으로 분사구문? 맞아. 분사구문이든 뭐든 중요한 건 그 문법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걸 적용을 할 능력이 있으면 돼. 그걸 적용하면 되는데 중요한 건 원어민이랑 얘기할 때는 여러분이 정말 뼛속까지 그 문장 자체가 문법이 각인되어져 있고 체화된 문법이 아니면 그 문장을 얘기가 안 나와. 즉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쉬운 단어로 티키타카를 빨리빠르게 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가끔은 음악을 들으면서 글을 써요. 내가 이거 어떻게 푸는지 보여줄게. 자, 음악을 듣는다. 어떻게 얘기해? I listen to music. 그리고 글을 쓴다는 어떻게 써? I write. 끝이지? 그러니까 이거 and로 묶으면 끝나, 이 문장. I sometimes listen to music and write. 끝. 어? 그럼 선생님 이렇게 얘기하지. 선생님, 그러면은 그거는 가끔 저가 제가 음악을 듣고 글을 써요라는 말 아니에요? 그러니까 and를 잘 모른다는 거야. and를 쓰게 되면 그리고라는 의미로만 알고 있기 때문이지. 이걸 하고 이거 한다. 이것도 이런 의미로도 쓸 수 있지만 뭐 이거 하면서 이거 한다는 의미로도 and를 쓸 수 있어. 그러니까 원어민들은 and를 너무 잘 써. 다시 정리하면 I sometimes listen to music 이 문장과 I write 이 문장을 and로 연결시키면 이 문장 끝나. 그러면 자연스럽게 나는 음악을 들으면서 글을 쓴다 말이 돼. 그리고 이럴 때도 쓸 수 있어. 나는 가끔 음악을 듣고 글을 쓴다. 이런 의미로도 쓸 수 있다. and로. 그러니까 여러분이 and를 되게 편협적으로 아는 거야. 잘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똑같은 원칙을 또 적용해 볼게.
나는 소파에 앉아서 세 시간 동안 몇, 몇몇 프로그램, 티비 프로그램을 봤다. 나는 소파에 앉아서 세 시간 동안 몇몇 티비 프로그램을 봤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문장에 여러분들 가로막고 있는 다, 아까 전처럼 한글 단어는 없네. 그러면은 일 번, 이 번은 적용을 할 필요가 없어. 삼 번이 문제야. 나는 소파에 앉아서 세 시간 동안 몇몇 티비 프로그램을 봤습니다. 그러면 아까 육 번 문장, 오 번 문장과 똑같이 이거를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문장 두 개로 나눠보자. 나는 소파에 앉았다. 여러분 이건 누구나 다 얘기할 수 있어. I sat. sit의 과거형. I sat on a sofa. 이것도 맞고 I sat on a couch. 맞지? 그리고 몇몇 티비 프로그램을 봤습니다. 세 시간 동안. 이건 여러분 말할 수 있어야지. 기초 문장이잖아. 그러니까 I watch. 근데 티비 프로그램을 영어에서는 프로그램이라고 보통 하지 않고 shows라 그래. 근데 몇몇 티비 프로그램이니까 I watch some 티비 shows for three hours. 맞지? 이 두 개 문장을 오 번, 육 번처럼 어떻게 한다? 뭐로 연결시킨다? And. 끝. 그럼 다시 정리하면 I sat on the couch or I sat on the sofa and watched some 티비 shows for three hours. 끝. 칠 번의 문장을 여러분 다시 한글로 생각을 해봐도 여러분이 여기서 막 아까 일 번부터 사 번처럼 어떤 여러분들 가로막고 있는 한글 단어도 없어. 했는데 여러분 이 말을 영작하기에 머뭇머뭇 거렸던 이유는 뭐야? 뭐뭐 앉아서, 뭐뭐 앉은 상태로 이 말이 여러분 가로막았기 때문인 거지. 근데 그거를 뭐로 풀었다 그냥? and로. And 쓰니까 풀리더라. 그래서 나는 sat on a couch, 이거는 앉고 나서 앉고 티비쇼를 봤습니다라는 말도 되겠지. 이 말은 아까 전에 육 번이 설명했던 대로. 음, 근데 아까 전에 말한 대로 뭐뭐 앉은 상태로 앉아서 봤습니다. 이런 의미로 쓸 수 있다. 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익숙한 문법을 적용한 문장으로 이걸 구성을 하면 어떻게 돼? I watched some 티비 shows for three hours sitting on a couch. 여러분이 영작하고 싶었던 건 이런 깔끔한 문장이었겠지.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좋은데 이걸 여러분이 알고 있어도 현재 앞에 외국인이 있다고 하면, 원어민이 있다고 하면 이 문장이 안 나오니까 여러분 답답한 거잖아. 그럼 여러분이 아직까지 이 문장이 여러분 게 아니야. 즉 연습은 열심히 하되 나올 때까지 연습은 하되 만약에 이 문장이 영작 못하겠다면 어떻게 할 건데? 그럼 얘기를 안 해? 얘기를 하려면 and를 잘 쓰라 이거지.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지만 심플하게 바로 앞에서부터 그냥 쭉 and로 연결시켜서 얘기하는 것도 좋다. 원어민은 실제로 and를 그렇게 잘 활용한다. 자, 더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지. 점점점 쉬운 문장부터 어려운 문장까지 어떻게 하는지 내가 보여주는 거야 지금. 여덟 번째 문장. 때때로 저는 책에 돈을 너무 많이 쓰고 싶지 않아서 서점에서 읽거나 종종 사서 읽은 후에 반품하기도 한대. 자, 한글 단어로는 여러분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 근데 영어로 말하려고 하니까 복잡하지. <laughs> 다시, 때때로 저는 책에 돈을 많이 쓰고 싶지가 않아서 서점에서 읽거나 혹은 종종 사서 읽고는 반품하기도 한다. 이거지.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은 여러분 말할 수 있어야 돼. Spend 시간 or 돈 on something. 이건 숙어잖아. 자, 이걸 적용하면 끝나. 첫 번째 문장은. 때때로 저는 책에 돈을 너무 많이 쓰고 싶지는 않아서 I sometimes don't want to spend a lot of money on books. 여기까지 쉬워. 중요한 그 다음이지. 서점에서 읽거나 종종 사서 <laughs> 읽고는 반품하기도 합니다. 뭐가 이렇게 행위가 많은지. 이때도 and 잘 쓰면 풀려. And 잘 쓰면 어떻게 and로 쓰느냐. 서점에서 읽거나 쉽지? I read books. I sometimes read books at the bookstore. 읽거나 or 종종 사서 읽은 후 I often buy books. I often buy books. 그리고 종종 사서 읽는다. Read them. 반품하기도 한다. And return them. 끝. 다 적용하면 뭐야? 그러니까 적용을 해보자. 다 한 번에. 그러면은 때때로 저는 책에 돈을 너무 많이 쓰고 싶진 않아서, 뭐뭐 하고 싶진 않아서 I don't want to, 돈을 많이 쓰고 싶지 않아서 spend a lot of money. I don't want to spend a lot of money 어디에? On books. 책에. 이거 쉽지? 그래서 서점에서 읽거나 I read books at the bookstore or 종종 사서 읽은 후 and 연결시킨다. 종종 사고 읽는다. I often buy books, read them. Or I often buy books and read them. 그리고 반품하기도 한다. 반품을 한다. And then return them. 끝. 다시 한번 쭉 연결시키면 I sometimes don't want to spend a lot of money on books, so I read books at the bookstore or I buy them, read them and return them. 끝. 너무 쉽지? 뭐야? 그렇게 얘기를 해도 돼요? 그렇게 얘기해도 돼. 원어민들이 이렇게 쉽게 쉽게 탁탁탁탁탁 치고 간다고. 그 여러분들이 꿈꾼 건 뭐야? 이걸 문법을 적용해서 좀 더 깔끔하게 얘기하고 싶은데요? 첫 번째 문장은 그대로 가지. I sometimes don't want to spend a lot of money on books. 이건 그대로 가. 근데 여러분이 얘기하고 싶었던 건 이거겠지. I sometimes read books at the bookstore. 그리고 뭐 그 다음에 종종 사서 읽고는 반품하기도 한다. 근데 반품하기도 한다를 먼저 얘기하는 거지. I return books after buying and reading them. 이걸 여러분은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좀 더 깔끔하게. 근데 이게 안 떠오르는 걸 어떻게 해. 안 떠올랐을 때는 어떡하냐 이거야. 즉 그러면 그 전 단계가 and만 잘 써도 여러분이 충분히 이 복잡한 문장도 얘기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 그리고 마지막 이제 예문이야. 이 친구는 독서를 하면서 정보를 얻고 새로운 지식을 얻는 걸 즐깁니다. 좋아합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뭐 하는 걸 좋아한대? 뭐 하는 걸 즐긴대? 독서하면서 정보를 얻고 독서하면서 지식을 얻는 걸, 새로운 지식을 얻는 걸 좋아한대. 그러면 뭐야? 주어 동사 연결시켜래. 이 번 적용. 주어 동사 연결. He enjoys. Enjoy는 뒤에 명사가 오지. He enjoys. 그지? 독서하면서 정보를 얻고 독서를 한다. He enjoys reading and 정보를 얻는다. Getting some information. 또 새로운 지식을 얻는 걸 즐긴다. 새로운 지식을 얻는 걸 즐긴다. And 뭘 한다고? Knowledge. 끝이네? 다시 정리하면 He enjoys reading and getting information and knowledge. 끝. 끝이에요? 어, 끝이야. 근데 이거를 만약에 여러분 이렇게 and를 안 써서 얘기한다 그러면 이 문장을 어떻게 영작해야 되냐면 He enjoys getting some information and knowledge from reading. 즉, 독서로부터, 어, 독서로부터 이걸 얻는다. 이렇게 영작을 해야 돼. 깔끔하지. 근데 이렇게 영작하고 싶지? 근데 이게 말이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지금 즉 내가 말한 세 가지 법칙 다시 정리하면 뭐야? 첫 번째, 말이 막힐 때 세 가지를 떠올려라. 그래서 차근차근 적용을 해봐라. 그리고 이게 빨라지면, 숙달이 되면, 능숙해지면 점점 이게 빨라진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 떠오른 어떤 한글말이 단어가 맞건 어떤 문법 체계가 맞던 간에 웬만하면 많이 잘 풀린다. 첫 번째가 뭐였어? 어떤 문장이 떠올랐을 때, 어떤 단어가 가로막고 있었을 때 뭘 떠올려라? 그 문장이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가 뭔지 그걸 번역을 하려고 하지 말고, 어, 의미를 못 뽑아내겠다면 어떻게 생각을 해라? 옆에 아이가 있는데 아이가 그 의미가 뭐야? 라고 물어보게 되면 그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쉽게 설명했을 때 어떻게 얘기를 할지를 떠올려봐라. 그리고 그거를 이 번 주어 동사로 연결을 시키면 많이 그냥 해결이 된다. 문장 영작이 쉽게 된다. 왜? 주어 동사가 나오면 뒤에 목적어밖에 안 남아. 어, 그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가 그대로 나온 거야. 주어 동사 뱉고 나면 뒤에 목적어 있는 문장이 목적어밖에 안 남잖아. 쉽게 풀려 문장이. 마지막 세 번째, and만 잘 써도 문장을 유창하게 얘기할 수 있다. 어, 뭐 그리고의 의미만 있는 건 아니다. 뭐뭐 하면서, 뭐뭐 상태로 이런 의미로도 많이 쓴다. 알겠지? 그래서 이게 초보자 및 중급자 대상으로 가르칠 때 많은 학생들이 모르는 단어가 떠올랐을 때 어? 단어 한글 단어 다 하는데 어떻게부터 어디서부터 어떻게 문장을 시작해야 될지 모를 때 이 세 가지 법칙을 차근차근 적용시켜서 해보니까 어떤 사람도 문장을 잘 풀어내더라. 이 세 가지 법칙 굉장히 중요하다. 어, 중급자에서도 굉장히 많이 적용되는 문제고 이 세 가지가 사실 고급까지 계속 가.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세 가지 꼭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여러분 지금 뭐 개인적으로 뭐 인강을 들으시든 학원을 다니든 여러분은 개인적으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을 거라고 믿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막상 영어로 얘기할 때 막히는 게 너무 많다. 나는 왜 이렇게 공부를 해도 해도 끝이 없지? 왜 공부를 해도 해도 저는 아직도 실력이 안 느는 것 같죠? 생각이 든다면 여러분 아마 이렇게 생각을 해봐라. 이 원칙 세 가지를 한번 차근차근 적용을 해봐라. 여러분들이 막힐 때마다. 그럼 과연 여러분들 안에 그 문장을 말할 수 없는 능력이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해볼 수가 있다. 근데 대부분은 아마 여러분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이미 내재가 되어져 있는데 그걸 끄집어낼 수 있는 방법을 몰라서였던 거고 그 방법이 이 세 가지다 라는 거지. 그래서 이걸 숙달을 열심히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십 분 지금 맨날 외우고 단어를 맨날 숙어를 외우고 맨날 문법 구조를 외우고 맨날 구문을 연습했던 것들이 어느 순간 여러분들의 실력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실력이 일취월장할 수 있는 계기점을 만들어 줄 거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오늘 꿀팁 알려드렸는데 제가 지금 학 현장에서 학생들에게 실질적으로 이걸 계속 적용해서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체화시키고 있는 과정인 거고, 어, 여러분들도 저의 어떤 이런 것들을 여러분 소화하셔가지고 영어 학습에 많이 도움이 되길 바라고, 적용하시다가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혹은 이 컨텐츠 외에도 영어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그거에 대한 제 대답을 달아드릴 예정이고요. 음, 그리고 개 중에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내용 같다라고 하게 되면 컨텐츠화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좀 더 꼼꼼하게 디테일하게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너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 꾸준히 영어 같이 공부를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이바이.